안녕하세요. 올해 첫 버섯 산행을 왔습니다. 여기저기서 능이가 주먹만하게 나오고 해서 저도 이 전라도 쪽에 짬을 내서 산행을 왔습니다. 물론 버섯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부터 산행을 버섯 산행으로 바꾸고 탐색을 해볼 예정입니다. 한번 포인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산을 타고 올라와서 마주하는 첫 포인트입니다. 많이는 못 보고 여기 한 두 포인트만 확인을 하고 하산할 계획입니다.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버섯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해발이 높은 그런 곳에서는 지금 드문드문 나오고 있지 전체적으로 능이가 나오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탐색차 와서 이렇게 찾아보고 상태를 확인하고 그렇게 가볼 예정입니다. 이쪽 포인트들인데 보이지 않네요. 유생이라도 좀 보이면 참고를 하겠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는 꼭 밤송이가 떨어질 때 그때 나오거든요. 그런데 아직 밤이 익어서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물론 며칠간의 시간차는 있겠지만 그래도 남들이 보고 가지는 않았네요. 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버섯이 잘 자라려면 태풍도 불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이런 부엽들이 싹 좀 씻겨 내려가야 되는데 이러면 버섯이 자라기가 힘듭니다. 부엽이 쌓여서 버섯 유생이 클 수도 없고 뭐 얼마 전에 사람들이 또 와서 보고 가긴 했네요.
요즘은 너무나 많은 분들이 산행을 하시기 때문에 이 포인트가 자기 포인트가 없죠. 다 와서 보고 가고 그러기 때문에 예, 보이지는 않습니다. 포인트 상단부를 보고 있는데 여기도 유생도 보이지 않습니다. 의외로 잡버섯도 보이지 않고 누가 발자국을 잔뜩 남겨놓고 갔네요. 예, 아직은 좀 빠르겠죠. 예, 저도 점검차 이렇게 왔는데 예, 보이진 않네요. 벌써 능이버섯 길이 났습니다. 길이 나. 예, 능이는 없고 사람은 많고, 그래도 이렇게 첫 탐색 산행을 해봐야 언제쯤 나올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쪽은 밤나무 밑에 한두 포인트가 나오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곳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게 있으면 누가 손을 못 댔을 거고 없으면 아직 나오질 않은 겁니다. 여기서도 작년에 보고 갔는데 아직은 굉장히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없을 거예요. 한 일주일 정도 더 보고 가야 버섯이 나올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네요. 예. 아직도 전라북도권은 조금 이른 감이 있습니다. 예, 높은 곳에는 이제 주먹만하게 나온 데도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아예 보이질 않네요. 예. 그나마 듬성듬성 저렇게 잡버섯도 있고, 하지만 능이는 보이지 않네요. 이렇게 싹 밟고 다니면 또 보이지 않는 유생도 싹 밟아버릴 수 있고 해서 적당히 확인하고 하산을 해야겠습니다. 참 먹음직스럽네 버섯이. <laughs> 예. 아, 보이지 않네요.
여기만 대충 보고 하산을 해야 할 그런 상황입니다. 안 보입니다. 예, 반대편에도 샅샅이 세밀하게 이렇게 봤는데, 능이가 보이지 않네요. 열흘 정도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미련 없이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올라와서 운동 많이 하고 갑니다.